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우리 처음부터 한 번 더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 너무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와, 우리 이번에는 나는야 기쁨이 같이 찬양해 볼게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와, 우리 이번에는 나는야 기쁨이 넘쳐요. 같이 찬양해 볼게요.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노래 불러요. 온 세상이 듣도록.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춤을 춰봐요. 온 세상이 보도록. 짝짝짝 손뼉을 치면서 쿵쿵쿵 두 발을 구르며 랄랄라 입을 크게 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Oh yeah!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을 노래 전해요. 온 세상이 알도록.
짝짝짝.
짝짝짝 손뼉을 치면서 쿵쿵쿵 두 발을 구르며 랄랄라 입을 크게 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Oh yeah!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모두에게 전해요. 온 세상이 알도록. 온 세상이 알도록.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다시 한번 3월 말씀 암송 같이 해볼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친구들 쉰 두 손을 모으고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게요. 쉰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다 같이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두 손 짝 준비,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두 손 짝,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배 가운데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은혜 충만한 예배되게 하옵소서. 일주일 동안 우리 유아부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 아직 회복되지 않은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깨끗하게 회복되어서 우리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유아부 친구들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바르고 지혜롭게 또 귀하고 예쁘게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하여 어디서든지 칭찬받고 또 우리 친구들 말씀 암송도 열심히 해서 주님께 기쁘게 올려드렸어요.
예배 시간에도 찬양과 율동도 열심히 따라하고 또 목사님 말씀도 귀 쫑긋하며 듣게 해주세요. 믿음의 다음 세대를 이어갈 수 있는 귀한 꿈나무로 성장하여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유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세요. 항상 영육이 강건하게 해주시고 즐겁고 기쁘게 사역하시며 가정의 건강과 평안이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아이들을 섬기는 선생님들에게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채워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선포되시는 말씀 가운데 은혜를 더하시어서 순종으로 한 주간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송 같이 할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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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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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슝. 오늘의 말씀 우리 엄마랑 아빠랑 선생님이랑 읽어볼게요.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손가락 인사 준비됐어요, 친구들? 벌써 준비된 친구가 있네. 손가락아 없어져라. 꼭꼭 숨어라. 민우 손가락 보일라. 손가락 인사 준비. 짠! 샬롬. 이번에 몇 개요? 몇 개? 5개. 우리 친구들은 5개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우리 5개 한번 해볼까? 손가락 없어져라. 손가락 인사 준비. 짠! 샬롬. 옛날 옛날 아주 오래전에 이스라엘에 한 선지자가 있었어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지요. 이 선지자의 이름은 누구일까? 바로 이사야예요. 누구라고요?
이사야 선지자님이 있었는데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게 이렇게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무슨 말씀이었는지 들어볼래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다 약속하셨어요. 그는요, 마음이 상한 자를 와서 고쳐주시고요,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구원자, 이분을 기다려야 해요. 사람들이 이 이사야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기다렸지요. 얼마나 기다렸을까? 한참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는데요. 드디어 아주 오랜 후에 그 구원자, 그분이 나타났어요. 그분은 누구일까? 아는 친구 있어요? 바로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이시지요. 예수님은요, 이렇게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오셨어요. 이 예수님이 우리처럼 똑같은 몸으로 오셨는데요. 우리를 구원하시느라 이 발 좀 보세요. 예수님의 발은 이렇게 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렇게 사람을 찾아다니시느라 정말 바쁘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의 구원자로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을까? 여기는 회당이에요. 회당에 쿵쿵쿵쿵 쿵쿵쿵 예수님이 가셨어요. 예수님은 그곳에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셨습니다. 주님의 은혜의 해를 전하라고 하셨어요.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실 것이고요. 그리고 아픈 자를 자유케 하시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 하고 말씀을 전하셨지요. 사람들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말씀 너무 달콤해. 나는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이야. 이제 예수님을 믿어야겠어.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요. 저분이 뭐 나랑 똑같이 생겼는데 무슨 구원자라는 거야. 에이, 나는 못 믿겠어. 하는 사람도 있었지 뭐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이 믿지 못해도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두국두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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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국두국. 이제 사람들이 마을을 사는 마을에 곳곳에 다녔지요. 거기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가 너무 재밌고 너무 좋았어요. 정말 예수님을 그 말씀대로 아픈 자를 고쳐주셨어요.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셨어요. 여기 귀신이 들려서 매일 이상하게 행동하고 마음이 아팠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서요, 귀신이 떠나가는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도 살려주시네. 또 여기요. 계속 시름시름 아이 아파 아이 아파 하면서 누워있던 자에게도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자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해지는 일이 일어났대요. 이렇게 예수님은 마을 마을 곳곳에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났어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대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보내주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대요. 이렇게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신 일을 꼭꼭꼭 생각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꼭꼭꼭 생각하는 이 시간들이 바로 사순절이에요. 사순절은 부활절까지 주일을 뺀 40일을 이야기해요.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귀한 날을 보내도록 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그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우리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유아부 가정이 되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래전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약속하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귀를 쫑긋하고 듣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만져주심을 통해서 위로받는 저희 유아부 친구들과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헌금 드릴게요. 헌금 어린이 나올까요? 네, 은사 나왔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잘했어요. 다해 주님 찬양해. 잘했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 큽니다. 하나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헌금 드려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한평생이 주님의 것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도 그 말도 그 온몸도 그 생각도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것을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복된 아가들 다 되게 해주세요. 어렵고 힘든 시기에 유아부 가정이 믿음으로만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 되게 해주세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날마다 경험하는 복된 가정 되게 해주세요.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우리 아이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님이 보호하여 주시어서 안전하게 살아가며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누리는 아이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우리 들어갈게요. 그렇지. 우리 주기도문 찬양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